제가 방금 찬양하는 동안 이렇게 이런저런 생각들을 해보게 됐는데요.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지금 여기 모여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이렇게 하는 것이 얼마나 제정신이 아닌 행동인가. 그러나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에 오늘 우리가 잠을 안 자고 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공급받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방향성대로 살려고 우리가 몸부림치면서 이 자리에 나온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 이 시간 잘 오셨고요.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믿음으로 격려하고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옆 사람 바라보시면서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돈이 많은 재벌 100명하고 공부를 많이 한 박사 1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답니다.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100명이라면 13명 정도 꼴만 행복하다라고 이 중에서 대답을 했고요. 나머지 100명이라면 87명은 행복하지 않다라고 답을 했답니다. 우리는 흔히 돈을 재벌급으로 많이 벌면 무지하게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고 많이 배우면 행복할 거라고 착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은 재산 순서가 아니고요. 지위 순서가 아니고요. 성공 순서가 아니에요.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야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나, 이걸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1절에 보니까 누가 나오죠? 바울이 나오고요. 2절에 보니까 부부가 하나 나오는데 2절에 첫 번째 어떤 인물이 나와요? 아굴라라고 하는 남편 이름이 나오고요. 2절 넷째 줄에 보니까 이 사람의 아내, 아굴라의 아내 브리스길라라고 하는 부인 이름이 나와요. 한마디로 하면 2절에는 아굴라하고 브리스길라 부부에 대해서 나옵니다. 이 바울과 그리고 아굴라, 브리스길라 이 부부는요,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바울 하면 우리하고는 너무 격차가 있는 사람이라서 바울은 빼고요. 오늘 말씀에는 아굴라라는 남편과 브리스길라라는 이 부부, 요즘 우리로 바꿔서 얘기하면 뭐 아굴라 장로쯤 됐을까요? 아굴라 안수집사님 됐을까요? 브리스길라 권사님? 브리스길라 집사님? 예, 쯤 됐을지도 모르겠어요. 요즘으로 치면. 이 부부가 평범하지만 행복한 인생을 살았는데 그 근거가 무엇인지 잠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18장 1절에 보니까 바울이 아테네를 떠나서 요즘 도시로 코린토스라고 하는 지명인데요. 그 당시는 고린도였어요. 그리스에 요즘 그리스라는 나라가 있죠. 거기에 아테네에서 남쪽 코린토스 이쪽으로 이주해 와서 바울이 살았는데 2절에 보니까 아굴라 남편하고 브리스길라 이 부부는요, 이탈리아에서 살아가다가 유대인들, 그 당시에는 로마가 이 근처에 있는 여러 나라를 식민지화 시키고 있었거든요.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지 지배하에서 살았던 시절이 있는 것처럼 이탈리아 로마가 그 당시 세계 패권을 장악하고 있었고 인근에 있는 수도 없는 나라를 식민지와 지배를 하고 있었던 게 이탈리아 로마 시대였는데요. 그 당시 유대인들을 핍박을 해서 다른 나라로 이주시키는 정치 정책을 폈었어요. 그래서 유대인이었던 이 아굴라 남편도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로마에서 살다가 이 고린도 지역으로 강제 이주를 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하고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가 이 지역에서 만나가지고 생업이 같다 보니까 함께 이렇게 만나가지고 예수님 믿으세요? 나도 예수님 믿어요. 그러면서 무슨 일 하세요? 나도 그 일 하는데요. 염소 가죽, 짐승 가죽을 통해 가지고 이 가죽 세공업을 하는 이 업이 바울하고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가 같았기 때문에 함께 이 일을 하면서 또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채 같이 살아갔다라는 내용이 오늘 본문 내용의 핵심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을 가지고 한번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볼게요. 어제 새벽 예배를 마치고 제가 아침에, 어제였나요? 이틀 전이었나요? 우리 김수곤 장로님이 아침에 갑자기 전화가 오셨어요. 장로님 어쩐 일이세요? 그랬더니 목사님 여기 영월입니다. 강원도 영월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안광규 장로님하고 영상으로 새벽 예배를 강원도 영월에서 우리가 예배를 오늘 드렸습니다. 목사님 걱정하실까 봐 연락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연락이 오셨어요. 우리 안광규 장로님 지난달에 사업을 정리를 하셨거든요. 코로나 때 경기가 많이 좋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사업장을 유지하기가 어려워서 3월 달부로 지금 안광규 장로님이 사업장을 정리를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김수권 장로님 하는 사업에 함께 일하기 위해서 지금 같이 막 시작을 하셨는데요. 제가 오늘 말씀을 가만히 생각을 하는데 아굴라하고 브리스길라 부부하고 바울이 함께 일도 같이 하고 함께 신앙생활도 했다라는 이 대목을 가만히 생각을 하는데 우리 김수권 장로님하고 우리 안광규 장로님께서 또 신앙생활도 함께 하시면서 또 일도 함께 하고 또 강원도 영월에 가서 일하기 위해서 가 있지만 새벽 예배를 영상으로 틀어놓고 함께 예배를 드렸다는 얘기를 해 오시는 걸 들으면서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제가 가져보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요, 경기가 안 좋을 때도 있어요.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는요, 로마 시대에 이 유대인 추방령에 따라 가지고 이 자기가 소상공인으로 살아가다가 권리금도 못 받고 추방돼 가지고 이 고린도 지역에 이주해 와서 살고 있었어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이런저런 일들로 경기도 안 좋고 건강도 나빠지기도 하고 이것저것 삶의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평범한 일상생활 속에서 믿음 생활하면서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대목을 가만히 생각을 하다가 찬양 가사가 하나 생각이 났어요. 행복이라는 제목의 찬양인데요. 제가 한번 살짝 불러봐 드릴게요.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아굴라하고 브리스길라도 눈물 나고 억울하고 가진 것 없지만 기도하며 감사하며 주를 위해 주 뜻대로 나눠주며 살아가는 그 삶이 행복한 삶이라는 걸 깨닫고 살아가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삶이 진정한 행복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로 핵심 포인트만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생명을 가진 삶이 행복한 삶인데요. 마태복음 16장 26절에 보니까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온 천하를 얻고 돈을 많이 가지고 명예를 많이 가지고 이것저것 다 소유한다고 할지라도 영적인 생명이 없으면 그 모든 것들이 도대체 무슨 쓸데가 있냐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프랑스 파리 근처 수도원 입구에 큰 비석이 세워져 있는데 이런 글귀가 있다고 해요. 한국말로 치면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대요. 프랑스 말로.
이 글귀가 새겨진 유래가 어떻게 되냐면요, 어떤 청년이 법대를 다니는데 가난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하면서 이제 법대를 다녔나 봐요. 졸업반이 됐는데 너무 어려웠대요. 그래서 한 학기 남았는데 학비가 감당이 되지 않아가지고 물건을 조금 해가지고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내가 이렇게 어렵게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인데 좀 도와달라고 하면서 그렇게 집집마다 물건을 판매를 하러 다녔다나 봐요. 어느 집 문을 노크를 했는데 노인 한 분이 나오시더래요. 이분은 은퇴한 목회자였답니다. 이분이 청년의 사연을 듣고는 물건을 돈을 주고 사면서 고맙다고 인사하면서 돌아서는 이 청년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청년, 나하고 얘기 좀 잠깐 할 수 있겠나? 그리고는 이렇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한 학기만 마치면은 대학을 졸업할 텐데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려고 그러나? 그랬더니 이 청년이 돈을 벌어야지요. 아, 좋은 일이네. 그러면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하려고 그러나? 그 다음에는 장가를 가야 되겠죠. 그것도 좋은 일이네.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할 건가? 그러면서 질문에 질문을 계속 이어가면서 그 다음에는 뭘 할 건가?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할 건가? 계속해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질문을 했답니다. 나중에 할 얘기가 더 이상 없어졌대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뭘 할 건가? 마지막 청년이 이렇게 대답했대요. 그 다음에는 죽겠죠. 청년이 더 이상 할 말이 없었대요. 그 말을 하고. 청년은 사는 게 너무 바쁘고 고달파서 죽음 이후의 문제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 말을 죽겠지요 라고 얘기해 놓고 돌아서서 가려고 하는, 인사를 하고 가려고 하는 청년을 향해서 이 은퇴한 목회자가 이렇게 한마디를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 있네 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이것이 유래가 되어서 프랑스 파리 근교 수도원 입구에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라는 비석이 세워져 있는 유래가 바로 여기에서 나왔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교회 김분내 집사님, 이 줄 지금 제일 끝에 앉아 계시네요. 우리 김분내 집사님이 집에 함께 살고 있는 사랑하는 남편의 영혼에 대해서 안타까운 마음이 생기셨어요. 남편이 이제 병이 있으시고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마음 때문에 급한 마음이 생기셨나 봐요. 그래서 남편이 언제 하나님 불러가실지 모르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고 저러고 있으니 안타까운 마음이 있으셔서 우리 구역장 권사님과 함께 병상세례를 줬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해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하고 확인을 했어요. 남편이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정확하게 확인을 해야 병상세례를 줄 수 있지, 그냥 내가 원한다고 그냥 병상세례를 그냥 줄 수는 없습니다. 이게 확실해야 병상세례를 줄 수 있는 겁니다. 반드시 남편한테 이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확인을 해보시지 않으면 병상세례는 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남편한테 정확하게 확인을 해보고 저한테 연락을 다시 주십시오. 우리 집사님이 남편하고 얘기를 해보고 전화가 왔는데 남편이 안 믿는데요. 그러면 제가 병상세례 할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 집사님이 다시 한번 얘기를 하세요. 목사님, 그래도 심방 한번 와주세요. 그래서 구역장과 우리 박창선 목사님과 함께 얼마 전에 다녀왔어요. 그리고 새벽 예배 때 새벽 설교를 마치고 새벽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한테 오늘 김분대 집사님 남편 심방을 가는데 하나님을 안 믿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영혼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하고 그때 새벽 설교 마치고 함께 기도했던 적이 있어요. 그리고는 심방을 가서 남편하고 이렇게 저렇게 살아온 얘기를 하고 얘기를 나누는데 이분이 입에서 하나님 믿는다는 얘기를 한 10번, 20번 가까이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혹시나 몰라가지고 차에 넣어두고 갖고 들어가지 않았던 준비해 갔던 것을 들고 들어가서 다시 가지고 들어와서 병상 세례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오늘 이 부분을 가만히 생각을 하는데 동설 오네트 아파트에 사시다가 지금 인천의 둘째 아들 집 근처에 요양원에 입원해 계신 우리 심청자 집사님 남편이 생각이 났어요. 90세가 지금 넘으셨는데 은퇴한 교수님 출신이에요.
얼마 전에도 이 부인 심청자 집사님 요양원이 어딘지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제가 전화통화를 해보니까 저는 무신론자입니다 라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무신론에 대한 믿음을 정확하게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하나님 안 믿는다는 거예요. 이상호 씨인데요. 이분이 생각이 났어요. 하나님이 제 마음속에 왜 이분이 생각나게 하셨을까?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이분 놓고 요즘 기도를 안 하고 있더라고요. 한동안 기도했었거든요. 이상호 씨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했었는데 심청자 집사님 요양병원 들어가시고 나서 요즘 가까이 통화를 덜 해서 그런지 마음이 조금 기도하는 마음이 멀어져서 기도를 안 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상호 씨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무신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걸 신뢰하는 이분이 하나님을 믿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방금 기도하는데 찬송하고 기도하고 특송하는 걸 가만히 들으면서 저희 사촌 누님이 생각이 났어요. 미국에서 남편하고 목회를 하다가 테네시주에서 목회를 하다가 저는 둘 다 아들들이 대학생이 되고 난 다음에 아프리카로 선교 떠난 걸로 알고 있었는데 지금 잠깐 한국에 들어와 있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첫째 아들은 대학생일 때, 둘째 아들은 고등학생인데 놔두고 아프리카로 떠난 거예요. 선교한다고. 두 내외가. 제가 그게 가만히 떠오르면서 아까 여러분들 권성의 특송하는데 가만히 그게 생각이 나면서 야, 이게 제정신인가? 고등학생 아들을 놔두고 아프리카로 두 내외가 선교를 떠난다? 이건 상식적이지 않잖아요. 그렇죠? 이건 제정신이 아닌 거거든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게 안 믿어지면 무슨 수로 무슨 정신으로 그렇게 행동을 하겠어요? 그런데 그 아들들이 이제는 대학을 졸업하고 아버지 엄마가 아프리카에서 선교를 은퇴하고 미국 돌아오면은 살 집을 이미 마련을 아들들이 다 해놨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아버지 엄마 사시라고. 그게 딱 떠올랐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천년만년 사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아까 전에 우리 이건덕 집사님 찬양 인도하는데 우리는 언젠가는 아버지 집, 본향집에 갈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100년 남짓 살다가 언젠가는 죽게 돼 있어요. 우리는 아버지 집에 갈 때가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 이 세상이 달라지지, 천년만년 이 땅에서 살 것처럼 그 정신 가지고 살아가면 우리는 정신 빼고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아굴라하고 브리스길라 부부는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었지만 추방당하고 이곳에 와서 이주해서 살고 있었지만 영원한 본향을 사모하며 두 내외가, 물론 왜 부부싸움이 없었겠어요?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도 부부싸움도 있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붙잡고 두 내외가 믿음으로 살았다라는 사실, 그게 바로 진정한 행복의 근원임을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요, 사랑이에요, 사랑. 여러분, 인간의 사랑은요, 굉장히 조건적입니다. 이기적이에요. 가족들이라도요, 이기적이고 조건적인 인간의 사랑을 가지고는 부부, 배우자, 부모, 자식 간에도 서로 상처를 주고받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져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는 내 가족을 돌아볼 수가 있고 품을 수가 있는 것이지, 하나님의 십자가 사랑이 계속해서 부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조건적인 사랑, 이기적인 사랑, 상처 주는 모습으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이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는 사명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이 행복을 나누어 주면서 살 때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중국 선교사로 갔던 허드슨 테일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기독교인은 자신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면서 사는 사람이다. 심지어는 이런 얘기도 했답니다. 만일 당신의 부모, 형제, 자매, 심지어 기르고 있는 개나 고양이까지 기독교인인 당신을 통해 행복해지지 못한다면 당신이 정말 기독교인인가 의문이 생깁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짜 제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존하며 살아간다면 개나 고양이까지도 나를 통해서 행복해지는 게 맞다라고 중국 선교사였던 허드슨 테일러가 얘기를 했어요.
미국의 LA 지역에서 마취과 전문의를 하시는 박수웅 장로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본인이 뒤늦게 미국으로 가서 마취과 전문의를 선택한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때는 처음에 자기가 마취과를 선택할 때는 돈이 별로 많이 주지 않았대요. 왜 마취과를 선택했냐? 마취만 하고 나면은, 그리고 마취하는 일정을 며칠 한 2, 3일로 몰아가지고 일을 몰아놓으면 나머지 날짜를 자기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마취과를 선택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선택하고 나서 얼마 안 있어가지고 마취과가 인기가 좋아져가지고 연봉이 되게 많아졌대요. 조그만 일하고도 연봉을 되게 많이 받아서 마음껏 주의 일을 할 수 있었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 우리는 먹고 살기 위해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십자가 사랑을 주신 것을 우리는 나누면서 전하면서 사는 게 우리의 주된 인생의 관심사가 돼야 되고, 그게 바로 사명을 순종하는 삶이 되겠습니다. 목회자만 이렇게 사는 게 아니에요. 선교사만 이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의 가족 식구들에게, 우리의 이웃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전하기 시작할 때 우리의 삶이 더 행복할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십자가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이고요. 십자가 정신을 실천하면 실천할수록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무엇을 위해서 내 남은 삶을 살아갈 것인가 생각하는 고난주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붙잡고 첫 번째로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높이 들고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